자, 액션.
예, 시작하세요. 예.
액션.
이 중국붓, 이 붓의 특징이 뭘까요? 중봉이 잘 되면서 아주 가는 세필의 획부터 굵은 아주 액자필의 글씨까지 표현이 자유롭다는 게 이게 이제 이렇게 몽탕한 붓의 특징입니다. 예. 쭉 좀. 그리고 제가 이제 너무 힘을 주는 경향이 있고 채본 쓸 때는 먹을 최대한 예서 쓰는 기분으로 아껴 쓰는 경우가 있는데, 먹에 윤기를 주기 위해서 적절한 양의 이건 필요한 겁니다.
선생님 너무 부드러우니까 그.